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스토리코인 살펴보실 건데 이 스토리의 완벽한 추가 매수 타점이나 목표가를 같이 한번 알아볼 건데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스토리가 업비트에 상장한 이후로 거의 한 삼 주가량을 지지부진한 횡보세를 보여주더니 구월 들어서 굉장히 불기둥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비록 이런 식의 윗꼬리가 달린 채 오늘 약간 조정 흐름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지금 이전에 있었던 매물들을 모두 다 뚫어내고 엄청난 거래량까지 실려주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 스토리에 대한 굉장한 상승 모멘텀들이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업비트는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우리가 빗썸으로 넘어가서 보시게 되면, 자, 마찬가지로 빗썸에서도 이렇게 상장한 이후에 굉장히 큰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다른 신규 상장 코인들 대비 이렇게 가격 방어를 열심히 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고점 찍고 좀 지지부진한 횡보세를 이어가다가 이 변동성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사람들의 관심도가 모두 꺼졌을 때 다시 한번 약간의 거래량들이 이런 식으로 튀더니 다시 한번 추세를 전환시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이 박스권을 그리면서 해당 자리에 저항받고 이렇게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는가 싶었는데요. 근데 보시다시피 이 주황색 이십일선을 최대한 이탈하지 않으려 하면서 이 기존의 매물들을 모두 다 뚫어내고 이런 식의 엄청난 폭발적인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 것인데, 지금 이러한 흐름은 상승 신호탄을 제대로 쏘아올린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스토리가 더 큰 폭의 상승 채널을 그려가면서 계속해서 신고가를 써내려가는 그런 노력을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단 이 스토리의 개별적인 일정들도 있겠지만 우리가 좀 더 거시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지금 이 코인 시장에 대한 여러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비트코인이 장기 보유자나 기관 기술 지표들의 삼중 지지로 인해서 지금 명확한 바닥을 형성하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사상 최고점을 찍고 나서 비교적 큰 폭의 조정 이후에 자리를 잡을 것으로 예상했던 비관론자들의 그런 분석이 맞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하락 저점이 생각보다 더 강력하게 지지되고 있다면서 시간이 지나도 움직이지 않는 장기 보유자들과 지금 옵션 시장에서의 막대한 돈을 투자하는 기관들의 흐름을 주로 볼 수가 있겠고, 기술적으로도 지금 반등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삼박자가 잘 고루 갖춰지고 있다는 말인 것인데요. 역사적으로도 우리가 매년 구월장을 좀 Red September라고 부르면서 하락이 좀 크게 나왔었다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준 적이 많았었는데, 그 말은 즉 우리가 좀 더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로서 보셔야 되는 거고, 그러면서 지금 연내 이십만 달러까지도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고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이 저점을 완벽하게 사수하고 있는 장세 속에서 연준에서의 금리 인하 정책이 이러한 상승을 견인해 나갈 수 있다고 보고 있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닥에서부터 강세장 초입에 진입했다는 분석가들도 나와주고 있고, 정말 이름에 우리가 이 시월을 고점으로 예상할 수가 있다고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각종 모멘텀들이 겹치면서 지금 많은 개인 투자자들도 적극적으로 매수에 진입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로 인해 투자 심리가 공포까지 이르게 되었는데요. 기본적인 불장 사이클이 이러한 단계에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비트뿐만이 아니라 알트코인의 강세장까지 예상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비트의 dominance가 견고해서 이 알트코인은 여전히 저평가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 거고요. 아무튼 그로 인해서 지금 비트코인을 사들이는 기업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대표적으로 이 스트래티지나 메타플래닛은 가격이 낮아질 때도 높을 때도 계속해서 추가 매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같은 이런 낮은 가격대에서 전혀 쫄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우리가 이 스토리의 추가적인 상승 전망도 예상할 수가 있다는 건데, 이러한 흐름에 따라서 이런 식의 매수매도 반복 전략을 통해 구간 구간을 잘 발라먹어야 앞으로 더욱 큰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지금 시장이 좀 전반적인 조정 횡보세를 거치다가 최근 들어서 좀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러한 시장 정세를 잘 이용을 하셔야 되겠고요. 당장에 또 무턱대고 진입을 하시기보다 여러분들께서 명확한 타점과 관련된 전략을 세워놓고 정확한 자리에 진입을 하신다면 추후에 다시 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가 이 정도의 상승분보다 더 크게 한탕 먹고 나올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중요한 것은 단순히 우리가 이제 하루 이틀 눌리고 올라가는데 집중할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시장의 상승이 나와주는 동안에 정확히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를 함으로써 어떻게 해야 더 큰 수익을 실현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고민을 해보셔야 되겠는데, 그래서 제가 이러한 고민들을 할 거 없이 각 이슈들에 따른 이런 매수 타점이나 목표가를 전부 다 알려드려 볼 거니까요. 만약에 우리가 조정을 크게 받더라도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러한 시점과 혹시라도 윗구간에 물리게 되셨을 때 빠르게 탈출할 수 있는 그런 추가 매수 타점까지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격 라인들 제가 지금 대응 자료집을 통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여러분들께 지난번에도 물론 보내드린 바가 있는데 이렇게 이 코인에 대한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렸었죠. 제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 이슈나 뭐 재단 측 일정들 싹 정리해둔 거랑 추가 매수 타점이라든지 이 목표하시는 목표 가격 라인까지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이런 식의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둔 게 있으니까요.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자료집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지금 영상 아래 스크롤 내려보시면 설명 더보기란이 있죠. 여기에 제가 링크 하나 올려뒀으니까 이 관련 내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링크 들어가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뜨는데 여기 기타 항목란 체크하시고 간단히 종목명만 작성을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 코인 관련해서만 해당 자료집 바로 발송 도와드릴 거고, 뭐 따로 원하시는 항목들도 있으시다면 두 개든 세 개든 이렇게 체크만 하시면 되고, 여기 밑에 받아보실 연락처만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이건 실시간으로 운영 중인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 입장 요청하시는 거고, 뭐 두 번째는 물린 종목 같은 거 상담 잠깐이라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얼마 안 가서 상승이 크게 나올 만한 대박 스윙주, 다음 상승 랠리 펼칠 그런 히든 종목 문자로 하나 띡 받아보실 분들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트는 물론 재단 측 일정에 따라서 이 시장이 좋든 나쁘든 간에 관계없이 단기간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을 내어드리니까 뭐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만큼은 재미로라도 꼭 받아보시고요. 이 코인이 진짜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확인이라도 반드시 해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기본적인 차트 지식 없으신 분들 한눈에 보기 쉽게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둔 매매법도 그냥 보내드리고 있는데, 혹시라도 난 지금 그냥 이 영상에 나온 코인만 신경 쓰고 싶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얘 관련해서 매수 목표 추매가나 던져줘라 하신다면 여기 기타 항목 체크하신 다음에 지금 보고 계신 해당 종목명 코인 이름만 옆에다 간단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됐건 밑져봐야 본전이니까 이거 뭐 체크하고 받아보시는데 일 분도 안 걸리고요. 어, 진짜 강조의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자주 찾아오는 게 아니라서 만약 관심 없고 노력도 안 하실 분들은 어쩔 수가 없겠지만 꾸준히 노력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죠. 이 코인판을 졸업하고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한낱 개미들처럼 하고 싶지 않다, 이 남들과는 다르게 새로운 관점에서 투자를 진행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거에서 수익률 차이가 크게 나는 거니까 이제 판단은 본인 스스로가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아직까지 보고만 있으신 분들은 당장 아래 링크 누르셔서 편하게 요청 주시면 이 해당 자료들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